고두심 칠십사 세. 이름만 들어도 따뜻한 온기가 느껴지는 배우. 반세기가 넘는 시간 동안 대한민국 드라마와 영화의 중심에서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켜온 그녀는 단지 연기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 것만이 아니라 그 존재만으로도 위안이 되는 인물이었다. 하지만 그렇게 강인하고도 단단해 보이던 그녀에게도 삶의 마지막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어느 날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비극이 찾아왔다. 그날 새벽, 고두심은 심한 흉통을 호소하며 병원으로 긴급 이송되었다. 그녀를 처음 발견한 사람은 막내딸이었다. 평소처럼 아침을 차리러 안방문을 열었을 때 그녀는 바닥에 쓰러져 있었다. 차갑게 식어가는 손끝, 옅은 숨결. 그녀의 눈은 이미 세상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있었다. 곧바로 백십구에 연락했고 구급차가 오기까지의 몇 분은 몇 시간처럼 길게 느껴졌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료진은 그녀의 상태를 위중이라 판단했다. 병원 로비에 모인 가족들, 남편, 자식들, 손주들 모두가 침묵 속에서 눈물을 삼켰다. 사실 그녀의 건강은 수개월 전부터 좋지 않았다. 긴 세월 동안의 무리한 촬영, 밤샘 일정, 쉴 틈 없이 이어진 예능 출연과 연극 무대. 그녀는 쉬라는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늘 이렇게 말했다. 연기는 내가 살아있는 이유야. 하지만 그 열정은 결국 그녀의 몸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었다. 최근에는 계단을 오르내릴 때조차 숨이 찼고 인터뷰 도중에도 어지러움을 호소하는 일이 잦아졌다. 의사들은 과로와 만성피로, 고혈압이 복합적으로 겹쳐 심장에 큰 무리를 주고 있었다고 설명했다. 이 정도로 활동을 지속해 오신 분은 드뭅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버티신 게 기적이죠. 라는 말에 가족들은 가슴이 찢어질 듯 했다. 남편은 병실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다. 손끝의 떨림이 멈추지 않았다. 눈물이 흐르는 것도 모른 채 그는 조용히 속삭였다. 이 사람아, 언제나 당신은 강했어. 그래도 이번만큼은 조금만 쉬자고. 나보다 먼저 가면 안 되잖아.
아들은 어릴 적 어머니가 드라마 대본을 외우며 밤을 새던 기억을 떠올렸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홀로 가장이 되어 자신들을 키우느라 단 하루도 제대로 쉬지 못했던 어머니였다. 딸은 그녀의 머리를 조심스레 쓰다듬으며 울음을 참았다. 엄마는 항상 우리한테 괜찮다고 했잖아. 아픈 줄도 몰랐잖아. 고두심이 병상에 누워있는 모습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장면이었다. 늘 강단 있고 눈빛만으로도 상대를 압도하던 그녀가 이제는 가느다란 숨을 몰아쉬며 산소호흡기에 의지하고 있었다. 그녀가 눈을 뜨기를 다시 한번 웃으며 괜찮아, 나 금방 나아 라고 말해주기를 가족들은 기도했다. 팬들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안타까운 심정을 전했고 그녀의 건강 회복을 바라는 메시지가 쏟아졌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다. 주치의는 더 이상 어떠한 회복 반응도 감지되지 않는다고 조심스럽게 말했고 가족들에게 준비를 권유했다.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를 이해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순간 병실 안의 공기는 숨조차 쉴 수 없을 만큼 무거워졌다. 배우 고두심, 한 시대의 정신이자 모든 세대를 아울렀던 어머니 같은 존재. 그녀는 연기를 통해 수많은 이들에게 삶의 의미를 알려주었지만 정작 자신의 삶은 끝없이 고단하고 외로운 여정이었다. 그리고 지금 그 여정의 끝자락에서 그녀는 가장 깊은 고요 속으로 들어가고 있었다. 입원 후 시간이 조금씩 지나가고 있었다. 고두심은 여전히 깊은 잠에 빠져 있었고 병실의 기계음만이 조용히 흐르고 있었다. 가족들의 눈빛은 하루하루 점점 무거워졌고 기자들의 플래시도 점점 자취를 감추었다. 하지만 이 고요함 속에서 그녀의 인생이 얼마나 치열하고 찬란했는지를 아는 사람들만은 조용히 되뇌고 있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누군가가 이렇게 말했다. 저 사람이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우리 모두는 잊지 말아야 해요. 고두심. 칠십사 년 전 제주도 바람골에서 태어난 한 소녀는 자신의 인생이 텔레비전 화면에 새겨질 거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그 누구보다도 단단하게 흔들림 없이 자기 길을 걸었다. 천구백칠십이 년 엠비 공채 탤런트 오기. 그 당시에도 전국에서 몰려온 재능 있는 연기자, 지망생들 틈에서 전체 일 등으로 뽑혔던 그녀는 그 자체로 주목받는 신인이었다. 함께 입사한 동기들, 한인수, 박정수, 이계인, 현석. 그 시절을 기억하는 이들에겐 모두 낯익은 이름들이다. 그녀의 첫 대본 리딩 날, 평소 동경하던 선배 김성옥을 마주하자 갑자기 숨이 막히는 듯 긴장이 밀려왔다. 결국 대사를 못하겠다며 고개를 푹 숙이고 말았고, 당시엔 이 아이도 오래 못 가겠구나 하는 시선도 많았다고 한다. 그러나 그 누구도 몰랐다. 바로 그 소녀가 수십 년 후 국민 엄마라 불리며 한 시대를 이끌 배우가 될 줄은. 연기의 길은 순탄치 않았다. 초반엔 주로 단역, 자빌, 대기 시간이 대부분이었고 생활도 빠듯했다. 결국 현실에 지쳐 연기를 그만두고 일반 회사에 취직해 이 년을 살았다. 매일 아침 지하철에 몸을 싣고 사무실로 향하던 그 시절, 그녀는 종종 창밖을 보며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한다. 저기 어딘가에서 또 누군가는 꿈을 포기하고 있겠지. 하지만 그녀의 인연은 다시 연기로 돌아오게 했다. 한 피디의 전화, 그리고 라는 작품. 그것은 다시 무대 위로 그녀를 이끌어준 운명이었다. 그 이후 모든 것이 달라졌다. 에서 이대근의 아내 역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애를 낳지 못하는 며느리라는 역할은 그녀의 섬세하고 절제된 감정 표현을 통해 현실보다 더 현실처럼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다. 그해 그녀는 엠비씨 신인상을 수상했다. 그리고 결정적인 전환점, 천구백칠십칠 년 제주 출신의 위인 김만덕의 삶을 그린 드라마에서 그녀는 노년기까지의 연기를 완벽히 소화하며 단숨에 주목받는 배우로 떠올랐다. 한국 영웅영화예술상 티비 부문 신인상 수상은 그 노력의 보상처럼 따라왔다. 그녀는 늘 어머니였다. 그것이 대중이 고두심을 기억하는 방식이었다. 안고, 품고, 감싸는 존재. 누군가는 그녀의 연기를 두고 사랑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다고도 말했지만 고두심은 실제로 멜로 드라마의 주인공이기도 했다.
천구백칠십오 년에서는 이정길과 함께 사랑의 감정을 그려냈고 천구백칠십구 년 영화 아침에 퇴근하는 여자에선 성숙한 연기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워낙 어린 시절부터 노역을 맡아왔던 탓에 대중은 그녀에게서 언제나 나이든 여인의 그림자를 먼저 떠올렸다. 천구백팔십사 년에서는 인수대비의 젊은 시절부터 육십팔 세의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월을 혼자 연기하며 그녀만이 가능한 시간의 흐름을 표현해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 춤추는 가야고에서는 노인 가야금 장인 역을 맡으며 섬세하고도 강렬한 연기를 선보였다. 그런 그녀가 가장 빛났던 순간 중 하나는 바로 천구백팔십구 년 사랑의 굴레였다. 엠비씨 전속이던 그녀가 처음으로 케이비에스 드라마에 출연한 작품이었고, 이 드라마에서 그녀는 정숙이라는 이름의 의부증 환자를 연기하며 자신의 연기 스펙트럼이 어디까지 뻗을 수 있는지를 증명해 보였다. 잘났어, 정말. 이 한마디는 당대의 유행어가 되었다. 드라마 속의 정숙은 예민하고 날카롭고 다루기 어려운 인물이었지만 고두심은 그런 역할마저도 현실처럼 그려냈다. 부잣집 사모님 같은 화려한 스타일도, 분노로 떨리는 눈빛도, 가슴을 찢는 듯한 울음소리도 모두 그녀였다. 그리고 이 작품은 그녀에게 첫 연기대상이라는 값진 보상을 안겼다. 그러나 그녀는 늘 아쉬움을 안고 있었다. 한 방송에서 그녀는 조용히 털어놓았다. 한 번쯤은 사랑에 목숨 거는 여자, 그런 역할을 해보고 싶었어요. 눈물 흘리며 기다리고 가슴이 터질 것처럼 사랑하는 그런 이야기요. 하지만 그런 기회는 많지 않았다. 그녀의 몸매가 지나치게 글래머러스해서 한복이 어울리지 않는다며 에서 탈락한 일도 있었고, 반대로 그 글래머러스함 때문에 캐스팅 제의도 받았던 아이러니. 하지만 그녀는 그런 것들에 쉽게 휘둘리지 않았다. 고두심은 배역보다는 인물을 연기하는 배우였고, 언제나 누군가의 삶을 자신 안에 품고 무대 위에 올랐다. 이후 그녀는 국민 모두의 어머니가 되었다. 그 시대의 여성들이 겪은 수많은 아픔과 인내, 희생을 그녀는 대사 한마디 없이도 표현해냈다. 그녀는 눈빛으로 말했다. 등 뒤에 굽은 그림자로, 손끝의 떨림으로, 부엌에 서 있는 고요한 뒷모습으로 모든 감정을 전달했다. 그녀의 연기를 보고 자란 이들은 지금도 말한다. 우리 엄마 같았어요. 그 말 한마디가 그녀의 모든 연기를 대변해준다.
병실에 여전히 아련한 햇살이 스며든다. 고두심의 손등 위로 그 빛이 살며시 내려앉는다. 그 긴 세월 무대 위에서 감정을 뿜어내던 그 손. 이제는 조용히 고요한 숨결 속에서 마지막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녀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 모든 장면이 이 세상 사람들 마음속에서 다시 살아나고 있기 때문이다.